육평, 육평 때문에 지금 촬영하시는 것 같은데?
어, 육평?
어.
육평, 뭐, 이투스 모의고사 보듯이 보면 되는 거 아닌가?
그러니까. 그거 뭐라고. 그, 이제 진짜 수능도 아니잖아.
뭐, 그렇지.
어.
유월 평가원은 그냥 평가전이지.
아, 솔직히 뭐 육평 뭐 인생이 뭐 바뀌나?
뭐, 뭐, 뭐 작년에도 대박 짜고 막 걸고 다니는 거 와가지고 뭐
그래. 그러니까 모의고사가 원래 짝퉁이란 말인데 뭐.
자는데 왜 그 육평 중요하지도 않은데 깨워가지고, 아, 근데, 아, 그치, 아, 아, 근데, 근데 잘 보긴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.
그러니까. 아니, 저 그러니까 대충 봐도 되는데 왜 그걸 부담스럽게, 어? 스트레스 받지 말고, 어?
아, 열심히 가가지고 잘 보면 좋긴 하지만, 어, 여러분들이 흔들릴까 봐 약간 걱정되기도 하고.
대충 보라고. 좋긴 하지. 그러니까, 어.
아.
나마스테.
No, God, please, no!